항상 피곤하죠? 아니, 이 컨실러랑 다 바른 거야. 발라서 이만큼인 거예요. 그나마 지금 이 정도니까. 반갑습니다. 꼬시락TV의 꼬시락입니다. 오늘 마산 봄갑오징어 세 번째 탐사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제가 정말 익숙한 동네입니다. 저희 집 앞에 와 있어요. 저희 본가가 있는 집 앞에 주도마을이라고. 제가 작년에는 여기서 촬영을 안 하고 낚시를 몇 번 했죠. 작년에도 봄갑이를 몇 마리 올렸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여기서 봄갑이 낚시를 할 때 5월달, 6월달에 마리수로 올라왔었어요. 재작년에도 그렇고 마산에 갑이 안 나온다 했을 때 주도마을은 갑오징어 쭈꾸미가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방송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쭈꾸미를 마리수를 잡는 바람에 이제 또 한번 폭파가 됐던 적이 있죠. 작년에 크게 많이 안 나왔다고 하던데 봄갑이가 지금 나오는 데는 뭐 방파제 전체적으로 나오지만 방파제 여기 보시면 크레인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잡았던 기준을 보시면 방파제 입구에서 걸어 들어와서 여기 크레인부터 시작해서 방파제 끝까지 해서 외항 쪽, 그리고 저는 오늘 내만 쪽을 공략할 겁니다. 내만 쪽 어디 공략할 거냐면 여기 밑에 보면 수로가 있어요. 수로가. 저는 항상 여기 수로 앞에서 낚시를 했어요. 특히 낮에 낚시할 때는 항상 마리수를 했죠. 그때는 뭐 봄갑이가 어렵다는 그런 생각. 올해는 여기가 어떻게 될지, 지금 보면 몰들도 아직 많이 자라 있고 몰 사이사이 보면 여기는 잘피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그리고 외항 쪽으로 캐스팅을 하더라도 외항 쪽 중간중간에 몰이 걸려서 올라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저기 안에 도만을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그 옆에 다구 마을을 갔죠. 그 다음 마을이 주도 마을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태클은 제가 에깅 로드로 사용하고 있는 해동 엑스트라 832ML대입니다. 릴은 2500번 릴이고 원줄은 8합사 0.85입니다. 도래 달고 찌 멈춘 고무를 넣고 거기 사이에 핀도래를 박았어요. 이렇게 단차 조절을 좀 할 수 있게. 밑에는 야광뽕돌 3호, 야광뽕돌 3호 달았고 에기는 두바이 에기, 금콩 에기죠. 두바이 에기라고 검색하면 안 나옵니다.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제 낮에 조금 쓰면 확실히 좀 잘 먹히지 않을까 해서 저도 집에 있는 거 몇 개 오늘 더 챙겨 와봤는데 홈그라운드에는 50% 먹고 들어간다니까 뭐 열심히 오늘 한번 해가지고 또 좋은 포인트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요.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봐야 돼. 갑이 나왔어. 쭈꾸미야. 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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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야. 그래, 갑이야, 갑이야. 아싸, 갑이 나온다. 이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들어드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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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드릴게. 갑이 나온다, 갑이 나온다. 있어봐. <laughs> 갑이. 우와, 오, 오, 갑이 나온다, 갑이 나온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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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목 좀 터져야 되겠는데. 봐, 집 앞에 갑이 나온다 했잖아. 내가 잡은 거 아니지만 어차피 탐사를 했잖아. 저 여기서 저기서 만났던 또 구독자분이라 가지고 여기서 만났단 말이에요. 와, 여기도 나온다. 대박. 자, 바로 옆에서 자리 잡아서, 예, 저도 한 마리 잡는 걸로. 어? 퉁 때린다잖아. 입질 한다잖아. 빨리 와, 빨리 와. 다들 빨리 와. 레이저, 레이저. 핑크 색깔 레이저 에기. 핑크 색깔 레이저 에기의 황금 단차. 여기서 한 마리만 나오면 안 돼. 왔어? 진짜 왔어? 왔어, 왔어? 마산갑신 또 왔어. 와, 마산갑신. 와, 마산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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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산갑신 또 왔어. 와, 사이즈 진짜 장난 없다. 우와. 제대로 먹음, 제대로 먹음 터자게. 제대로 먹음 터자게. 제대로 먹으라면 터자 드릴게요. 예, 잘 봐요. 방파제 끝에 한 갈까 또.
야, 영상 보니까
우와, 먹 세 개다. 먹 세 개. 야, 이거는 거의 몇 마리 먹을 터자는데. 와, 이거 대박이다, 형 사이즈.
우와, 크다.
와, 사이즈 대박이다. 제일 크다. 우와, 사이즈 대박이다. 우와, 사이즈 봐. 우와.
얼굴 살짝 들어봐라, 얼굴. 와.
우와, 사이즈 봐. 우와. 두바이 아니라 그냥 투명이라 이거는. 와, 대박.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이거는. 야.
크다.
오, 오, 방금 깜짝 놀랐다. 와, 캐스팅 4번 만에 잡았다. 와, 진짜 마산갑신이다. 아니죠. 네, 마지막에 온 것 같았는데 아니었어요. 여기 노란 색깔 크레인이 있고, 크레인 좌우로, 그리고 크레인부터 방파제 끝자락까지 해서 외항 쪽, 그리고 반대편 이쪽 편도 내만 쪽도 가능하고, 낚시인 여러분 항상 다녀가신 자리는 아니온 듯 그렇게 꼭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낚시는 스포츠다. 항상 기본을 하는 그런 낚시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찾았다. 마산에 갑오징어 나오는 포인트를 또 찾았어요.